엄마,
어? 아까 어디께서 봤지? 여기 있다, 봐. 여기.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봐.
아유,
이봐라. 아따, 좋다.
어? 잠깐만.
자, 봐, 봐봐.
예, 그래?
따? 따?
어, 따. 아, 내가 따주고 싶어도, 아이고, 내가 따주고 싶은데 이거 찍니라고 못 따주네.
아니야, 아니야. 그래.
미치겠네. 아이고. 아유, 어?
칼을 갖고 와야 안 돼. 칼을 갖고 와야 돼.
칼을 깎아야 돼?
어.
엄마 돌려봐. 어, 계속 그렇게 돌려.
돌렸어. 어.
아, 헉, 땄어?
됐어. 어, 야, 이봐라. 여기 또 열었지.
떨어졌어? 그 옆에?
이, 이봐.
엄마.
두 개.
에, 뒤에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세 개. 둘, 세 개. 이봐.
엄마, 근데 왜 이게 다 이거 뭐, 이거 벌레가 있다. 알 깠어?
아니, 몰라, 뭐.
어?
세 개.
엄마, 벌레가 알 깠다. 엄마, 금방 이거 하나도 못 찍었어. 내가 깜빡했어. 이거는 작년에 박이 너무 많이 열어가지고 못 딴 거 지금 바닥에 썩은 거래요.
있잖아.
어?
어서 와, 이리 와.
나랑 같이 가.
응, 같이 가자, 일로 와.
천천히 좀 가. 이거, 이거 어떻게 넘어간 거야, 이거. 이거 쇠는 또 왜 이렇게 놓은 거야?
아이, 저로 와야지, 저로.
어?
끝으로.
끄트리로? 아유, 나 진짜, 아유. 아유, 이따가. 쇠는 또 왜 걸쳐 놓은 거야, 이렇게. 응? 엄마 어디 갔어?
여기.
어디?
뭐, 못 찾는
어? 어, 못 찾아.
아니, 우리는 박이, 잠깐만.
아, 어? 엄마,
어?
닭 오늘은 두 개만 따갖고 가?
이놈 땄어도 크잖아, 이봐.
어?
커.
박이 크네. 어디? 들어봐야지. 무거운가?
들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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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하나 줘봐. 어디?
커. <laughs>
아, 생각보다 무겁진 않네.
야, 재밌다, 야.
어?
좋아.
좋아? 아유.
내일 비가 안 와야 잘 말리는데.
어?
아, 인자서 막 주렁주렁 연해.
그러네. 인자서 주렁주렁 연해. 아우, 덥지?
응. 저거 가서 호박 한번 찾아볼까? 어, 한번 저 가서 호박 한번 찾아보자.
어?
이놈 들고 가자. 어차피 갖고 가야 한 게.
엄마, 또 뭐, 뭐 찾아?
어? 호박.
호박?
응. 호박이 넝쿨은 많이 열게 생겼는데 안 빈다.
어?
너도 봐봐, 있는 거 호박.
봐봐.
호박 따고 와서. 이 호박이 맛있는 놈이야.
어디? 어, 어. 짝대기로 지금 지적거려?
응, 짝대기 저, 저 아래로 가봐야겠는데. 나 장화 자른 놈 하나 사야겠어. 진 놈 말고.
아, 아, 우리 집에 하나 있더라고. 엄마 거 장화.
진 놈 말고 자른 놈 있으면.
안개 자른 것이 우리 집에 있더라니까.
그래? 그럼 하나.
내가 하나 갖다 줄게.
그래.
호박이 내가 한번 볼게.
빠져서 가도 못 오겠다.
어? 아유, 호박이 없는 것 같은데.
내 터다. 하지 말자. 응. 왜 없어.
엊그저께 왔을 때도 없었잖아.
넝쿨 이렇게 좋은데 없겠냐.
어.
여기.
아니, 넝쿨만 좋고. 아이, 엄마 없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이렇게.
넝쿨만 좋잖아.
응.
여기 자, 짝대기.
못 들어가겠어.
어?
못 들어가겠어. 못 들어가겠어, 이?
어. 길도 지금 길도 안 좋아.
응.
응?
무, 무섭다, 무서워.
뱀 나올까봐.
뱀은 없어.
뱀은 없어?
고양이가 많아서 뱀은 없다고.
아, 여기 고양이가 많아요?
그래요?
그래요? 거기 한번 젖어봐. 있나? 젖어봐.
가만히 있어. 너, 너는 오지 마.
어?
너는 들어오지 말라고.
나는? 내가, 내가 뒤적거리는 게 낫지 않아?
아니요. 너는 어디에. 그냥 아이고.
아, 내가 해볼게. 줘봐, 그거.
안 먹고 말아야겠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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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응?
없어.
안 먹고 말아야겠어?
그래. 안 먹고 말아.
없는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자, 응, 응, 응.
없는 것 같으죠? 엄마 또 왜 거속으로 들어가?
호박 넝쿨 있던데.
어?
넝쿨 있잖아.
엄마 여기에 큰 거,
여기 노란 놈 하나.
노란 거 여기 있고, 거기, 어, 보여, 여기서도.
노란 놈 하나 있어.
엄마 기왕 와.
알았어.
어?
여기는
아, 없는 것 같아요. 어? 거기 하나 있어? 아유, 여기도 두 개나 지금 쌍으로 놨는데, 아유, 한참 더 있어야겠다.
된장 잊어 먹으려면 하나 있어.
어?
된장.
엄마 뭐라고?
된장. 이봐.
된장 지져 먹을까?
이봐, 이거, 이거 하나 있잖아, 이봐.
어, 하나 있다.
여기 작은 것도 있고, 근데 이놈 하나 따고.
어. 된장 지져 먹게요?
어, 된장 잊어 먹게.
어. 아이고, 하나 겨우 땄네.
<laughs> 그래.
이렇게 호박밭이 이렇게 많은데.
찾으면 있잖아.
아유, 엄마, 거기는 거시기 낭떠러지 같아요.
안망 떨어져.
안 낭떠러지가 아니라 그냥 와, 인자. 가게. 어?
아니, 이거 한 번만 더 찾아.
작은마 집에 안 가세요?
이놈 하나 땄어.
저희 갈게요.
가자, 가자.